은퇴 후 내 인생은 끝인가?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 이막을 바꾸는 결정적인 힌트가 될 겁니다. 니체는 말했습니다. 자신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위대한 승리다. 시니어가 된 지금 우리는 과거의 나를 뛰어넘는 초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시작은 새로운 취미, 새로운 도전, 나만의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부터입니다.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나를 발견하는 기쁨. 이것이 바로 초인의 삶입니다. 남들의 시선이나 사회적 역할에서 벗어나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한 가치를 창조하세요. 내 안의 가능성을 깨우는 일, 당신은 이미 초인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과거의 경험과 지혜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그것을 바탕으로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는 것. 이것이 바로 시니어의 특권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시니어 토킹티비였습니다.